최근 인도양과 일본 쓰나미로 인한 피해 공론화로 인해 해양 안전에 대한 국민적 관심이 증대되고 있습니다. 방파제는 외해의 폭풍파로부터 항만을 지키는 구조물이지만 조류의 흐름을 차단해 항내 수질을 악화시킵니다. 그래서 제체 내에 항내외를 연결하는 culvert 등을 설치하고 테트라포트 등의 소파 블록을 외해에 설치하기도 하지만 테트라포트 등의 소파 블록은 심한 파도에 의해서 분리되거나 파손되는 문제점을 가지고 있습니다. 이러한 문제를 파악한 해양건설 벤처기업 에스엠엔지니어링은 친환경 항만 정책이 세계적인 추세인 만큼 항내 수질 환경과 안전성을 효율적으로 확보할 수 있는 다목적 방파제 콘크리트 블록식 방파제를 개발했습니다. 방파제는 기초 마운드 설치에 에스에프디 타입과 레고 형태로 적층되는 sand ordinary 블록과 sand bulkhead 블록, 그리고 캡 콘크리트로 구성됩니다. 시공은 쉽고 빠르게 진행됩니다. 먼저 에스비에프디 또는 기초 사석을 설치하기 위해 지형을 고르기 합니다. 고르기를 한 후 상면에 에스비에프디 타입을 설치합니다. 이어서 기초 마운드 에스비에프디 상층면에 에스에프디 블록을 적층합니다. 블록들을 하층 블록의 결합 기둥이 상층 블록의 결합 홈의 대각선으로 삽입되는 레고 조립 방식으로 sand ordinary 블록을 순서대로 결합합니다. Sand bulkhead 블록 역시 sand ordinary 블록과 같은 방식으로 순서대로 결합하고 마지막으로 캡 콘크리트를 안착시키면 방파제의 설치가 완료됩니다. 본 방파제는 하층 블록과 상층 블록 사이에 지그재그 형태로 연장되는 공간이 형성되어 외해와 내해, 상하의 해수 유통이 가능하며 해수 통과 과정에서 해수의 파력을 효과적으로 감쇄시킵니다. 이러한 공법으로 파력에 의한 체결력이 향상되고 방파제 전체가 일체화되며 부력 억제를 통해 블록들의 분리와 방파제 구조물의 전도를 방지합니다.
이와 더불어 일체화된 방파제 체제로 경제성을 높였으며 중량 감소를 통해 재료비 절감과 시공 용이성 증대는 물론 지역 특성에 맞춰 구조적인 안전 검토 및 모델링을 구조 개선하여 단면을 확정할 수 있는 획기적인 방파제입니다. 주식회사 에스엠엔지니어링은 오랜 시공 실적과 앞선 기술력을 바탕으로 항만 전문 기업으로 도약해 나아가고 있습니다. 레고형 콘크리트 블록식 방파제를 통해 해양 생태계를 보호하고 국민의 안전과 생명을 보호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